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지금의 기회가 성공을 만든다, 지성입니다. 오늘 알아볼 코인은 이더리움인데 현재 이더리움의 상황과 앞으로의 전망까지 모두 풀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랄게요. 영상 시작하기 앞서 좋아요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이 초강세를 이루면서 비트코인과 리플은 최고가를 경신했고 우리 이더리움도 현재 오백만 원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번 칠월에 들어서 사십 퍼센트 이상 급등을 보여줬는데요. 그렇게 현재 이더리움의 상대 강도 지수도 팔십칠, 사십, 팔십칠로 과매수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코인뿐만 아니라 이더리움의 이티에프에도 기관들의 자금이 쏟아지면서 하루에 일 조씩 몰리고 있는데요. 이건 단순하게 생각할 일이 아닙니다. 이제 암호화폐 시장이 우리가 그토록 바라던 불장의 초입에 들어섰다는 신호라는 건데요. 지금의 흐름을 이어나간다면 이더리움도 비트코인과의 리플과 마찬가지로 최고가를 경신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만큼 현재 이더리움을 재무 전략 자산으로 채택하는 기업들이 늘어나고 있죠. 나스닥 상장사 샤프링크는 이제 이더리움의 재단을 넘어서는 보유량을 가지면서 세계 최대 이더리움 보유 기업으로 떠올랐습니다. 이건 샤프링크가 리플보다 이더리움의 전망이 더 밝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라 보이는데요. 그 이유는 현재 이더리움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빠질래야 빠질 수 없는 핵심 자산이 됐다는 겁니다. 때문에 전문가들은 이더리움이 천백십 퍼센트 상승할 수 있을 거라 전망하고 있는데 그건 최근 암호화폐 법안들이 통과를 하고 있기 때문이죠. 현재 미 하원에 통과된 법안으로는 가상자산 구조화 법인 클래리티 법안과 중앙은행 가상자산 감시 중단 법안, 그리고 스테이블코인의 제도권 편입 법안인 지니어스 법안이 있습니다. 그렇게 현재 스테이블코인은 트럼프 대통령의 서명만 받으면 마무리가 되는데요. 이 스테이블코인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발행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스테이블코인이 강세를 이루면 이룰수록 이더리움의 네트워크 수요가 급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럼 이더리움 네트워크 수요가 늘어난다는 건 즉 성장을 초래하고 가격 상승으로까지 이어진다는 거겠죠. 때문에 비트맥스 공동 창업자 아서헤이즈는 이제 이더리움의 시즌이 시작됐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아서헤이즈는 탈중앙화 금융과 엔에프티 분야가 붐을 일으킬 거라고 분석했는데요. 현재 스테이블 코인이 강세를 이루고 있는데 스테이블 코인은 디파이 생태계 안에서 거래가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코인이라는 개념보다 디지털 화폐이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이 거래되기 위해선 중앙의 통제가 없는 금융시장이 필요한데 그게 바로 탈중앙금융 디파이라는 거고요. 이 디파이 시장이 가장 활발하게 거래되는 곳이 바로 이더리움의 네트워크입니다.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이 성장하면 디파이 시장도 더 활발하게 활성화되고요. 디파이 거래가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이루어지는 만큼 디파이 생태계가 커지면 이더리움도 같이 성장한다는 겁니다. 이렇듯 이더리움은 지금의 암호화폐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자산이 되고 있죠. 앞으로 이더리움은 기존의 최고가를 넘어 오천 달러, 그 이상 만 달러까지도 상승하게 될 겁니다. 그만큼 스테이블 코인은 미 정부에서도 적극적으로 밀고 있고 전 세계에서도 주목하고 있죠. 스테이블 코인은 금융의 혁신을 불러일으킬 겁니다. 향후 미래엔 우리는 지갑을 들지 않고 스마트폰만 들면서 스테이블 코인으로 결제, 송금하는 시기가 찾아오겠죠. 때문에 이더리움은 지금보다 더 높이 올라갈 겁니다. 그만큼 이더리움의 미래 가치가 높고 향후엔 진짜 비트코인의 자리까지 넘보게 될 거라 생각하는데요. 그렇다는 건 아직 이더리움이 오르긴 했지만 아직 최고가를 경신하지 못했다는 건 우리에겐 아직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현재 많은 기업들이 이더리움을 재무전략에 포함시키고 있고 미 정부에서도 전략 자산으로 채택을 했죠. 그리고 최근에 staking마저 사상 최고치를 달성했기 때문에 이더리움의 가격은 하루가 다르게 상승하게 될 겁니다. 이 기회를 잡을지 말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이지만 앞으로 이더리움이 만들어낼 미래를 바라보고 있다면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만약 투자를 결심하셨다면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충분한 공부와 정보를 수집하신 뒤 투자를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만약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